지키다! <laughs> 오, 이거 뭐야? 알록달록하고 귀엽네. 이거 햇님이 장난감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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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장난감 아니야. 이게 장난감이 아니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캠핑을 다니잖아. 근데 그리고 내년에 또 뭐 하기로 했지?
등산?
등산하기로 했잖아. 우리 그런 레저 같은 거를 즐길 때 이제 가끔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
위험한 상황 생길 수 있지.
뭐 이런저런 위험한 상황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구호용품이야. 보통 구호용품이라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 되게 진지하고 딱딱하고 쇠 느낌, 그런 느낌 들잖아.
진지하고. 아.
근데 얘는 알록달록 색깔도 이뻐서 이제 가지고 다니기가 더 좋아. 그래서 오히려 그런 딱딱한 구호용품보다는 더 휴대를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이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아직 하나도 완성되지 않은 느낌인데?
이거 우리가 조립해야 돼. 하기 되게 쉬워. 설명서도 있고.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
재밌겠다.
꺼내봐.
재밌겠다. 만들어보자.
준비물이 세 가지가 있어. 가위하고 그리고 끝이 좀 이렇게 뭉툭한 펜 이렇게 꾹꾹 누를 거거든. 그럴 때 쓸 거니까 이 펜도 하나 준비를 해야 되고 자도 하나 있어야 돼. 이거 하나를 뜯으면 호루라이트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
아, 이거 하나 두 개가?
두 개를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이렇게 두 개 색깔 다른 걸 두 개를 꺼내면 이렇게 색깔을 조합해서 약간 배색을 해서 만들 수도 있어.
오, 배색. 배색하자, 우리는.
그래서 일단 이걸 뜯어서 이렇게 하나씩 분리를 해봐. 가장 큰 게 이게 몸통이야, 몸통.
가장 큰 거 두 개, 이거. 몸통.
몸통. 그리고 이거는 배터리 덮개. 그리고 이거 약간 이렇게 구멍 나 있는 거 이거 있지? 이게 호루라기야.
이게, 아, 이거.
그리고 이게 버튼이야, 버튼. 지금은 버튼 같지 않지만 이따가 버튼이 될 거야.
그래. 버튼 같다.
이거는 램프 덮개.
아, 램프 덮개.
이게 램프고 이게 배터리야. 딱 보면 알겠지, 이거는?
오, 이거.
이 램프를 먼저 잘라줘야 돼. 근데 어떻게 잘라주냐면 약간 긴 부분이 있고 약간 짧은 부분이 있어.
그러네.
이거를 각각 5mm씩 잘라줄 거야.
<gasps>
그래서 자가 필요한 거야. 여기 그리고 얘를 살짝 들고 이렇게 살짝 올리면 돼. 자,
뿅. 뿅. 잘랐어요.
다 잘랐지? 자, 이제 이 자른 거를 이 램프 심지에 끼워줄 거야. 근데 이거 잘 봐봐. 여기 잘 보면 구멍이 두 개가 나 있어. 여기 큰 구멍, 이 안쪽에 큰 구멍이 있고 이 밑에 작은 구멍이 있다고. 여기다가 긴 부분은 큰 구멍에 넣고 짧은 부분은 작은 구멍에.
길이가 차이가 많이 나네.
이렇게 쭉 꾹 소리가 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어지게 돼. 이제 램프를 이 몸통에 꽂을 거야. 이 짧은 바늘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하면서 이 램프를 쑥 구멍 안에 밀어 넣을 거야. 이렇게 밀어 넣는 거지. 자, 이렇게 짧은 바늘이 바닥에 가도록 꽂아주면 돼. 자, 그리고 이번에 배터리를 꽂을 건데 배터리는 이 플러스 쪽이 위를 향하도록 꽂아줘. 딱 꽂아서 그 다음에 이 펜을 사용해서 이 윗부분을 살짝 눌러줄 거야. 자, 여기 보면 약간 톡 튀어나온 게 두 개가 있잖아. 요 사이로 이 다리를 넣어줄 거야. 자, 만들어 놓은 몸통은 잠깐 옆에다가 두고 이 덮개와 버튼을 결합해 줄 건데 이 덮개를 보면 안쪽, 바깥쪽이 있을 거잖아. 그래서 이 안쪽이 위로 올라오도록 두고 그리고 이 버튼 옆에 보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 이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잠깐 바닥에 이렇게 내려놔. 그리고 이 배터리 덮개랑 버튼을 결합해주면 돼. 조금 힘을 써서 꾹 눌러주면 돼. 이 구멍 사이로 이 버튼이 들어올 수 있도록 들어가라. 딱, 딱 소리가 나지. 요렇게 결합을 해주면 돼. 그리고 만들었던 이 몸통을 가지고 와서 덮개를 덮어줘. 쫙 덮어주면 내리면 켜지고요. 올리면 꺼집니다. 불을 끄고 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호루라기를 꽂아줄 건데 호루라기 이렇게 홈이 있는 부분 있잖아. 구멍이 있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끼워주면 돼. 꾹 눌러줄수록 소리가 크게 나. 그리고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 선물도 해줄 수 있어.
선물.
여기 박스 아까 우리 이렇게 들어있었던 박스 안쪽을 이렇게 까서 보면 짜잔! 이렇게 상자 도면이 있어.
우와, 여기.
내가 미리 잘라놓은 게 있거든. 짠!
이 가위로 그림대로 그대로 잘라주면 이게 포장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자.
아, 이게 곰돌이가 들어가서 조금 튀어나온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선물을 주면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어른과 아이들이 함께 이게 만들어 볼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러게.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자기가 만든 데서 소리도 나고 빛도 나니까 엄청 좋아하겠다.
특히 이거 사용하는 방법을 아이들에게 알려준다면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람 후 불면 소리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커요. 근데 이건 뭐야?
이것도 이제 같은 맥락이야.
와,
에어팟처럼 생기지 않았어? 에어팟 케이스?
이거 진짜 이쁘다.
그지? 우리가 정말 위험한 순간에 그런 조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구호용품들이 이 안에 들어있어.
우와.
우와, 봐봐. 보여줄게. 짝. 첫 번째 이렇게 가장 큰 게 있어. 이거는 우비야, 우비. 체온을 유지해주는데 가장 좋은 게 우비거든? 체온을 유지해줄 수 있는 우비. 그리고 이거는 램프야, 램프. 시야도 확보하면서 우리가 구호를 요청할 수 있는, 이게 48시간 약 이틀 동안 불빛이 유지되거든. 그리고 들어있는 게 호루라기. 호루라기 역시 구호를 요청할 때 사용할 수 있어. 자신의 위치를. 자, 이거를 이렇게 뜯어보면 여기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 먼저 첫 번째 밴드가 들어있고, 상처 났을 때 붙일 수 있는 밴드, 그리고 알코올 솜이 들어있어. 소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알코올 솜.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설탕이야. 이 설탕은 왜 필요하냐면 조난당했을 때 이렇게 음식을 못 먹게 되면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거든. 그럴 때 섭취를 하면 혈당을 유지해 줄 수가 있어. 그리고 이거는 야광봉인데 이렇게 딱 꺾으면 발광을 하거든. 이렇게 딱 꺾으면 발광을 해. 이제 이걸로 구조를 요청할 수가 있어. 자, 이렇게 작은 이런 케이스 안에 우리가 조난당하거나 위급 상황에 한 이틀, 2, 3일 정도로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구호용품이 다 들어있다는 게 너무 대단하고 신기한 것 같아. 이 지키다가 정말 특별하게 좋은 점이 있어. 가벼워. 이렇게 가볍고 작게 휴대가 굉장히 간편하고, 이건 딱 눈에 띄게끔 가방에 걸 수 있으니까 찾기가 굉장히 쉬워. 이쁘잖아. 스타일리시한 느낌?
민트, 연보라, 파랑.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건 꾸밀 수가 있어. 내 취향에 맞게 나만의 키트를 만들 수가 있지.
안전 호신 키트에 호루라이트도 넣을 수가 있어. 짜잔. 자, 호루라이트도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간편하단 말이지. 지키다! 지키다! 캠핑, 등산! 이제 무섭지 않아! 지키다가 있으니까! 후후!
안전하게.
짜잔.
이제 안전하게 우리 캠핑과 등산을 다녀보자고. 근데 캠핑 짐 쌌어? 짐 싸러 가자.
가자.
달러 가자.